네, 반갑습니다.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사학도 해품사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하이한국사 오늘의 문제 삼월 이십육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 번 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, 이 문제가 고대사 파트에서 항상 그 오늘의 문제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문제 설명할 때마다 항상 강조했던 건데, 여기 지금 대흥 외에도 건원의 경우에는 뭐 신라의 법흥왕의 연호, 천수의 경우에는 고려 왕건의 연호인 거 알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다른 왕의 연호도 알아두셔야 되고, 사실 이 문제는 정효공주란 키워드를 보고서도 유추가 되지만 대흥은 발해 삼 대 문왕의 연호다. 이걸 아신 게 중요했어요. 근데 어, 최근에는 뭐 발해 왕의 업적 문제를 그렇게 잘 내는 편까지는 아닌데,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게, 약간 지방과 관련된 정책은 약간 선왕이 많고, 뭔가 천도라던가 중앙과 그러니까 중앙정치, 그러니까 뭐 삼성육부제 이런 거랑 관련된 그 키워드는 약간 문왕이랑 관련된 게 많아요. 그래서 좀 그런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구별해 두시면 문제풀이에 어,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 자, 이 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, 어, 작년에 확실히 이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는 추세였어요. 그러니까 작년에 확실히 제너럴 셔먼 사건이나 약간 신미양요 관련된 키워드를 되게 많이 낸 추세였는데, 그거랑 관련된 내용 한번 볼게요. 자, 보면은 일단 이 문제에서 재미있던 키워드가 박지원의 손자란 키워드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인물은 박지원 손자니까 성씨가 박땡땡일 수밖에 없어요. 사실 이 문제에서 진주 농민 봉기 일어났을 때 안핵사 파견돼가지고 삼정 이정청의 설치를 건의했다. 이거를 보고서 박규수를 추론하긴 하는데, 만약에 이게 추론이 안 됐다면은 이 박지원 손자라는 거 보고서 박땡땡이다 이렇게 풀 수 있었어요. 실제로 보시면 조선 중립화를 주저-, 건의한 거는 뭐 베델, 아, 베델이 아니라 유-, 부들러라던가 부들러나 유길준이기 때문에 박씨 아니죠? 자, 베델과 함께 대한매일 신보 참가했다. 얘 때 헷갈렸어요. 아무튼 대한매일 신보 참가한 건 양기탁이기 때문에 박씨 아니고요. 대동강에 침입한 제너럴 셔먼 격침하였다. 네, 제너럴 셔먼 사건 때 관련된 인물이 박규수기 때문에 일단 얘 맞아요. 서양 과학기술 정리한 지구전요를 저술한 건 얘는 최한기이기 때문에 역시 아니고, 심행에게 남긴 건 신헌이기 때문에 역시 박씨가 아니기 때문에 박씨 관련된 인물도 얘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로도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
삼 번 가에 대한 역대 왕조의 대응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, 문제 키워드 자체는 쉬운데 이걸 역대 왕조 엮어가지고 조금 난이도가 높을 수 있는 유형이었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보시면 일단 김종서가 나왔어요. 김종서랑 최윤덕은 조선 사 대 세종 때 영토확장 정책을 담당했던 인물이거든요. 사실 그거 갖다가도 유추를 할 수 있었지만 여기 더 보시면 윤관이 동북구성 설치했대요. 그러니까 얘네도 조선 전기에 이 세력을 정복하게 했었는데, 그러니까 정복하고 영토를 넓혔었는데 그 이전에 윤관 선생님께서 이 세력을 몰아내고 먼저 동북구성을 쌓았어요. 그걸 보고서 여러분들이 아, 윤관이면 여진이지 이렇게 풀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여진 관련된 키워드가 고려시대 때 잘 나오긴 하지만 조선 전기도 있었긴 했습니다. 그걸 파악하는 게 중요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신라 문무왕 때 청방임표 보낸 거는 중국의 당나라고요. 자, 우왕 때 나세 심덕부 등이 진포에서 크게 물리친 거 얘는 왜구입니다. 근데 재밌는 게 박위를 파견하여 근거지 토벌한 것도 역시 왜구고요. 기유약조를 체결한 것도 일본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답을 몰랐더라도 이, 삼, 오가 사실상 같은 나라예요. 그래서 같은 그 지역 쪽이기 때문에 애초에 소거법을 다 했으면 얘는 솔직히 당연히 여진이, 아, 이때쯤 활동도 안 했으니까 잘 소거했으면 답이 하나밖에 안 남는데 경성과 경원에 무역소 설치했다. 그러니까 이 여진이 조선 전기에 이를 때는 약간 우리나라에서 약간 여진에 대한 회유책을 하기 위해 가지고 사신을 접대하는 북평관과 무역을 담당하는 무역소를 설치했다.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좀 외워두시는 게 문제 키워드 풀이에 도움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 자, 사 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, 자, 이 문제의 경우에 좀 어려운 문제거든요. 일단 볼게요. 보시면 일단은 이 인물은 특이하게 금관가야 마지막 왕의 후손이래요. 그러면 일단 왕족, 어쨌든 멸망한 국가지만 왕족의 후손인 만큼 솔직히 이 정도급 인물이면 좀 그래도 상대적으로 메이저한 인물이란 걸 알 수 있어요. 상대적으로. 그리고 삼국시대 통일에 크게 기여했고 심지어 흥무대왕이라는, 그러니까 왕이 아닌데도 왕급의 칭호가 붙은 인물이에요. 그러면 겁나 유명한 인물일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아마 얘 때문에 얘로 헷갈리신 분도 있을 거예요. 얘는 사찬 시득이라는 인물인데, 아, 이게 이런 키워드 모아서, 아, 우리가 그 역사 공부, 아, 우리 역사 잘 몰라더라도 아, 이 정도 인물까지는 모르면 안 돼 하는 인물을 생각했어야 되는데, 어쨌든 흥무대왕의 그 봉해진 인물은 김유신이에요. 그래서 일단 보시면 안승을 왕으로 추대한 건 고구려 부흥운동 이끈 건모잠이기 때문에 국가 안 맞아요. 당의 둔주를 선제 공격한 건 장문휴인데 얘 발해 인물이에요. 일, 이철에서 신관 군대 물리친 거 왕건인데 얘 후, 얘 고려예요. 애초 시기 안 맞아요. 그러면 삼 번과 사 번 중 구매했어야 되는데 얘는 그 정도까지 메이저한 인물은 아닌 것 같고, 근데 생각해보면 더 뭐냐면 김유신 이미 이때 돌아가셨어요. 그러니까 백제 멸망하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시기도 안 맞고, 아마 이 비단과 염동의 난이 뭔지 몰라가지고 못 고르신 분도 있을 텐데, 비단과 염종의 난이란 거는 선덕여왕이 재위한 당시에 여자는 왕이 되면 안 돼 하면서 그 선덕여왕 몰아내려고 반란이 일으켰었는데 이걸 김유신이 진압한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 키워드 자체를 몰랐으면 이 문제가 조금 까다롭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문제 마지막 아래 사진의 무상 관련된 역사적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물어봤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 이게 직사각형의 집 모양이랑 여기는 이 사자상 이런 거 보고서 약간 직사각형의 집 모양처럼 느껴지는 분황사 모전석탑을 고르라고 합니다. 그럼 그거 관련된 거 보면은 일 번 전라북도 익산에 위치한다. 전라북도 익산에 위치한 건 익산 미륵사 석탑이에요. 목조 건물 양식 계산한 거는 아까 말한 익산 미륵사 석탑이나 아니면 약간 어, 익산 미륵사 석탑이 제일 가까울 것 같네요. 어쨌든 얘는 굳이 그런 거랑 연결 안 되고요. 불국사 내부에 위치한 대표적인 탑은 얘가 아니라 석가탑이나 다보탑이 돼가지고 사 번 선덕여왕이 재위한 당시에 건축되었다. 그래서 이 탑은 선덕여왕 시에 건축된 대표적 문화유산으로서 비슷한 사례로는 첨성대랑 황룡사 구층 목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